최근 놀라운 당뇨병 관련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췌장 기능이 떨어진 당뇨 환자들에게 희망을 줄 소식인데요. 바로 기존에 쓰이던 두 가지 당뇨약을 함께 사용했더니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이 되살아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세포 노화까지 억제됐다고 하니 정말 주목할 만하죠. 해당 연구는 서울대병원 조영민 교수 연구팀이 진행했는데요. 2형 당뇨병 쥐의 모델을 대상으로 6주간 약을 투여하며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병용된 약은 SGLT2 억제제와 알파글루코시다제 억제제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이미 당뇨 치료에 널리 쓰이고 있는 약물입니다. 하지만 함께 쓰였을 때 이렇게 큰 효과가 날 줄은 아무도 몰랐죠. 연구팀은 당뇨병 쥐들을 5그룹으로 나눠 관찰했습니다. 정상쥐, 당뇨쥐, 각각의 단일 약물 투여군, 그리고 병용 투여군이었습니다. 그 결과 병용 투여군은 다른 모든 그룹보다 혈당 조절이 훨씬 뛰어났습니다. 혈당 수치가 안정된 것은 물론 인슐린 분비 능력도 눈에 띄게 향상됐습니다. 췌장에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베타세포의 활동성이 좋아졌다는 건데요. 이건 단순히 증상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췌장 기능이 회복된 걸 의미합니다. 심지어 췌장 내 인슐린 양성세포의 면적도 넓어졌습니다. 기능뿐 아니라 췌장의 물리적 구조도 개선된 셈이죠. 또한 세포 노화 지표로 알려진 단백질 P6, P1, PU3의 발현이 억제됐습니다. 노화와 관련된 신호가 줄어든 것이 확인된 겁니다. 이는 단순한 혈당 조절을 넘어서 노화 자체를 막는 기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는 비단 췌장에서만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신장 조직에서도 항노화 효과가 유사하게 나타났습니다. 즉, 전신적인 세포 기능 개선이 이루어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연구팀은 이러한 효과의 핵심 기전을 베타-HB와 NRF2 경로에서 찾았습니다. 베타-HB는 케톤체의 일종으로 항산화 기능을 유도하는 물질입니다. NRF2는 세포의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생존을 돕는 주요 유전자 경로입니다. 이 둘이 활성화되면서 췌장 세포들이 다시 활력을 찾게 된 것입니다. 당뇨 환자들의 가장 큰 고민은 결국 췌장 기능이 망가진다는 점인데요. 인슐린을 외부에서 주입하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죠. 하지만 이번 연구처럼 췌장 자체가 회복된다면 완전히 다른 국면이 됩니다. 기존에 이미 시판 중인 약을 조합해 효과를 얻은 점도 의미가 큽니다. 새로운 신약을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당장 적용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동물 실험 수준이고 사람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연구팀은 곧 인간 대상 임상시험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고령의 당뇨 환자들에게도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노화 억제 효과가 눈에 띄었기 때문에 노인 당뇨에도 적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당뇨 환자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췌장 기능이 망가지고 인슐린을 의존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죠. 하지만 췌장 베타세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면 게임이 달라집니다. 당뇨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병이 아니라 회복이 가능한 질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연구가 그 가능성을 열어준 셈입니다. 병용된 약물은 이미 병원에서 사용되고 있는 안전성이 검증된 약입니다. 따라서 환자 입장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치료에 반영되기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베타세포가 어느 정도 남아있는 초기 당뇨 환자라면 더 큰 효과가 있을 수 있죠. 노화 억제 효과까지 있다는 점에서 일반적인 성인병 예방에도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이 큽니다. 앞으로의 임상 결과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이처럼 기존 치료제를 새롭게 조합하는 방식의 연구는 매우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시간과 비용을 줄이면서도 빠르게 치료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이죠. 향후 당뇨 치료는 점점 더 개인 맞춤형으로 발전해 갈 것입니다. 베타세포 기능, 체중, 인슐린 민감도, 유전자 등 다양한 요인을 반영한 치료가 등장할 겁니다. 이번 병용요법도 그 흐름 속에 있는 중요한 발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췌장 회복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가 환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약물 치료의 목표가 단순 조절이 아닌 기능 회복이 되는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많은 당뇨 환자들이 용기를 얻길 바랍니다. 건강은 스스로 지키는 것이지만 새로운 과학도 많은 힘이 되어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